생일이잖아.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네 성르.
한국이요.
어?
그 아까워요.
그래?
제가 잘 안 먹으니까 요즘에.
너 먹고 싶은 거 골라. 사줄게. <laughs> 과자, 사탕. 어, 찾았어? 종류도 많네. 일본 과자인데, 일본 과자 비슷한 건데. 음. 초콜릿도 있고, 사탕도 있고. 일하다 보면 <laughs> 당 떨어지니까 이런 것도 먹고. 이건 뭐지? 아, 육포 같은 거네.
음, 많이 바뀌었네.
이거 저건데? 훠궈, 육수. 음, 이거. 땅콩 소스랑 간장이랑. 군것질을 참 좋아하긴 하지만, 예, 안 사는 걸로. <laughs>
야,
다른 데도 진짜 다 열면 좋은데, 그지?
예.
한 군데만 열었어. 그게 이발소입니다. 네, 이발하신 분. 여기 앉아서 마트인데 그 안에 이렇게 이발소가 있어요.